뤼겐 섬 북쪽 바닷바람이 부는 해안. 이곳엔 끝이 보이지 않는 회색 건물이 있다. 해변 리조트로 사용될 예정이었지만 갑작스런 전쟁으로 아무도 그곳에 머무르지 않았다. 그런데 나는 그곳에서 단 하나의 기억을 발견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콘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되어줍니다. 작년 가을, 나는 프로라 리노베이션 아카이브 프로젝트에 참여했다. 겉보기엔 낡은 호텔 같았지만 구조는 특이했고 어딘가 불길했다.
레아, 이 방 벽 안에서 뭔가 나왔어요. 오래된 필름통 같아요.
8mm 필름. 흔한 것일 수 있었다. 하지만 내용은 달랐다. 나는 그 장면을 잊을 수 없었다. 한 유대인 남자가 어두운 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반복적으로 손짓을 한다. 수화처럼 보였다.
나치에게 잡히기 전 촬영된 걸로 보여요. 이 주변 분위기로 봐서요.
이 사람, 이곳에 왜 이 필름을 숨겨뒀을까요? 무언가 비밀이 있을 거란 느낌이 들었다. 나는 조사를 시작했다. 군 기록, 실종자 명단, 노동자 신원. 수개월 걸려 사진들과 대조한 결과 아마 그는 모세 그린바움, 그리고 이상한 일은 더 있었다. 내 가계도에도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었던 것이다. 불릴 수 없었던 이름. 그때 나는 알게 됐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나는 그 사람과 이어져 있었다. 과거와 미래 사이의 끈처럼. 그 사람은 무언가 말하고 싶었던 것 같다. 사라지지 않기 위해 나는 그의 말을 반드시 들어야 했다. 나는 기록을 더 파고들었다. 군사 기록 보관소, 유대인 실종자 명단, 베를린 지역 건축협회 자료까지.
1941년 이후 해당 인물에 대한 생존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독일 군인에 의해 수용소로 이동된 것으로 추정될 뿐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메모 하나가 나왔다. 기밀군 문서에선 모세가 도면 설계 관련 특수 작업에 참여했다고 되어 있었다. 설계 작업에 유대인을 썼다는 건 말이 안 돼. 뭔가 이상해. 나는 도면을 확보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특이한 지점을 하나 발견했다. 동쪽 창문, 정사각형의 공간 안에 외부 창문이라니. 왜 이 위치에 창문이 있지? 어차피 주변은 벽인데. 나는 프로라 내부의 실제 구조를 확인하기로 했다. 건축팀을 설득하고 폐쇄된 블록 2 접근 허가를 얻었다. 벽은 두껍고 조용했다. 그 안에서 나는 낡은 철제 상자를 발견했다. 구겨진 종이와 손으로 그린 구조도면, 그리고 그 위에 적힌 짧은 글.
나는 여기 있었다. 이건 기록이야. 내 존재를 남기기 위한.
그날 나는 깨달았다. 이 기록은 그가 존재를 알리기 위해 나에게 메신저를 보낸 것이라는 걸. 나는 상자 안에서 그 손글씨 메모와 도면을 밤새 들여다보았다. 문득 그것은 단순한 구조 기록이 아니라 지도처럼 느껴졌다. 감춰진 공간을 위한.
지도를 보니까 도면엔 표시되어 있지 않은 복도가 하나 있어요. 이 방향은 창문이 있는 쪽이 아니라 벽이어야 해요.
난 팀에 요청하여 해당 구역의 정확한 구조를 다시 조사했다. 도면과 현실은 달랐다. 분명히 없는 벽 뒤에 숨은 통로가 있었다.
이건 설계 당시에도 내부 접근이 금지됐던 구간입니다. 냉전 시기엔 군사시설로도 쓰였고요.
우리는 그 벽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그곳은 완전히 밀폐된 회색방. 벽엔 구식 스피커와 통신선 흔적이 있었고 한쪽에는 너무도 이상한 구조의 문이 있었다. 이건 방이 아닌데요. 꼭 감시실 같아 보여요. 누군가를 보기 위한 공간. 나는 벽 안에서 숨겨진 낡은 메모를 발견했다. 누군가 기록을 남겨놓았던 것이다. 그리고 글씨체는 분명 모세의 글씨체였다.
나는 쓴다. 잊혀지지 않기 위해. 벽 너머엔 세상이 있지만 이 방 안엔 시간만 있다.
그는 이 공간에 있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과거와 연결된 게 아니야. 지금도 이 공간 어딘가엔 잊혀지지 않기 위해 남겨진 메모들이 남겨 있어.
1941년 나는 유망한 건축 도면을 그리던 사람이었다. 베를린에서. 그러나 어느 날 그들이 날 찾아왔다. 가족들은 수용소로 보내졌고 난 내가 도착한 곳은 지도에 없는 해안, 콘크리트 더미와 군인들 뿐이었다. 그들은 그곳을 프로라라고 불렀다.
이곳에선 말하지 않는다. 질문하지도 않는다. 내 일만 해라.
나는 설계 도면을 맡은 줄 알았다. 그런데 내 손엔 철근 절단기와 벽돌이 들려 있었다. 내가 배치된 곳은 블록 2. 내부 구조는 복잡했고 방향 감각이 사라질 만큼 동일한 복도의 반복이었다.
너도 느끼지? 이 구조, 뭔가 이상해. 우리가 뭘 짓는지 아무도 몰라.
맞아. 도면엔 이 벽이 없어. 저놈들, 어떤 계획이 있는 게 분명해. 비밀 이중 벽을 만드는 걸 보니 나는 그 공간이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시험적인 구조를 위해 만든 건축물임을 느끼기 시작했다. 동료 요제프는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다. 아침까지 같이 일했던 동료가 저녁 식사 자리엔 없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이유를 묻지 않았다.
그 전날 밤 그가 방에서 뭔가를 적고 있었대. 그걸 누가 보고 잡혀간 거야.
말하면 우리도 사라져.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더 무서워. 나는 작은 종이 조각을 구했다. 몰래 감춘 연필 한 자루로 구조와 날짜를 적기 시작했다. 매일 사라진 사람, 벽 너머의 움직임, 반복되는 지시. 기록한다. 잊혀지지 않기 위해. 작업 도중 눈치를 피해 도면을 복사해 그렸고 밤엔 그것을 조각조각 정리했다. 누군가가 이걸 보게 된다면 이 기록이 말해줄 것이다. 우리라는 사람들이 이곳에 존재했다는 걸. 나는 금속 필름통을 손에 넣었다. 그 안에 기록을 감췄다. 마지막 한 줄을 쓰며 마음속으로 되뇌었다. 나는 여기 있었다. 1942년 봄. 콘크리트는 식어갔고 우리는 알 수 없는 침묵 속에서 벽을 더 이상 쌓지 않았다. 지시가 끊겼다.
군부 쪽에서 말이야, 전선에 인력이 부족하대. 여긴 잠정 중단이래.
블록 2의 공사는 멈췄지만 그 누구도 떠날 수 없었다. 우리는 방치되었다. 식량은 줄었고 소문은 늘어갔다.
외부 통신은 금지다.
내부 자산으로 분류된 인력은 대기하라는 명령이다.
기다리라는 말은 다시 시작된다는 말이 아니다. 죽지 않게만 두겠다는 말이다. 그때였다. 바닷바람이 심하게 불던 날, 나는 필름통을 마지막으로 봉인했다. 그 안엔 구조, 기록, 이름, 그리고 짧은 메모 하나. 이 글을 보는 당신은 내가 있었다는 걸 안다. 내일 우리는 전원 이송 명령을 받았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트럭에 실렸다. 아마도 가스실로 이송될 것이다.
철제 상자에서 나온 종이들은 대부분 찢겨 있었고 글자는 흐릿했다. 하지만 몇 줄은 남아 있었다.
여기 보세요. 반복되는 구절이 있어요. H or higher. 그리고 이건 구조 패턴, 정보 은폐용 감시 동선일 수도 있어요.
위험했지만 생전에 남겼던 필름을 주머니에 품고 몰래 남겼던 거야. 누군가는 그걸 봐주길 원했고 나는 지금 그 누군가가 되기로 마음먹었다. 그가 남긴 조각들을 엮어 이야기를 만들기로. 나는 동쪽 창문이라는 제목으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한 사람의 기록이자 지워진 역사였다. 영상을 공개하자 반응은 예상을 넘었다. 댓글, 인터뷰 요청, 외신까지. 세상은 잊힌 이름 하나에 반응했다.
어떻게 이런 기록이 지금까지 묻혀 있었을 수 있죠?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기록 보관자가 아니었다. 나는 누군가의 증인이자 후계자가 되었다. 모세가 남긴 것은 단지 영상이 아니라 다시 살아난 목소리였다. 영화가 공개된 후 한 달, 프로라 리조트 측은 연락을 보내왔다. 역사 전시실로 남기겠다는 공식 발표였다.
우리는 과거를 존중하며 희생자의 흔적을 보존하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창문 아래 벽 틈 안에 있던 공간은 이미 콘크리트로 덮여 있었다. 그 흔적은 너무 빨리 지워지고 있었다.
이 방이 그 방이라고요? 와, 진짜 대박. 여기서 사진 하나만 찍을게요.
나는 다시 그 창문 앞에 섰다. 영상 속 모세가 바라보던 그 자리. 바람은 불고 있었지만 말은 들리지 않았다.
이 객실은 한 다큐멘터리의 실제 배경이 된 장소입니다. 역사의 향기를 느껴보세요.
실제 독일에서 나치 정부가 건설한 것으로는 유일하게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건축물이다. 거대한 이 건물은 휴가 도중에도 독일 노동자를 제어하고 교화하는 것이 그 목적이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